잘못된_성장의_사례, 이 웰메이드 연극의 도윤 역을 맡은 황상경입니다.
정혜경 역할을 맡은 류혜린입니다.
지연 역을 맡은 배우 박인지입니다. 응용생명과학부에서 박사과정을 마치고 출산을 한 뒤에 같이 포당 일을 하고 있는 지연 역입니다.
어린 시절 그 가정에 대한 어떤 상처를 해결하지 못한 혜경의 친구 역할인데요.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면서 좀 장난스럽게 따뜻하게 이렇게 좀 봐주는 그런 역할인 것 같습니다.
응용생명과학부? 응용생명과학부 맞아? 자, 다시 할게요. 응용생명과학부 박사과정을 밟고 있고요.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서 생존하고 있는 평범한 여성입니다. 네, 어떤 일련의 사건으로 삶이 흔들리게 되는데요. 이 시련을 혜경이 어떻게 헤쳐나갈지 공연 보러 오세요.
아무 생각 없이 읽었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있어 보였어요. <laughs> 재밌었어요. 얼마 동안 쓴 거냐고 이렇게 그때 한번 물어봤었는데 되게 짧은 시간 만에 쓰셔가지고 조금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.
처음 읽었을 때 기억이 굉장히 좋아요. 술술 저도 읽혔거든요. 처음 읽었을 때가 제일 더듬지 않았었던 것 같고요. <laughs> 네, 지금은 정말 어려운 친구로 다가오고 있습니다. 친해지길 바래.
아니요, 전 제이는 아닌데요.
이 친구는 사업도 했었고 주식도 하고 아주 계획적인 친구예요. 미래에 대해서.
맞습니다. 노후 계획은 꼭 세우셔야 돼요.
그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. 그 어르신들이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을 만나라. 근데 이제 저도 나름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는데 뭐 그렇게 사랑을 주지도 않고 저는 그런 거 보면 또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런 편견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.
일반적이지 않다라는 것도 되게 그 말도 좀 웃긴 얘기인데, 독특한 헤어스타일이나 색깔이나 혹은 일반적이지 않는 독특한 옷을 입고 있다. 아, 저 사람은 뭔가 특별하겠지라는 편견이 있지만 알고 보면 독특하지 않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 일을 하고 있지만 그렇게 표현하는 거에 있어서도 참 나조차도 그런 시선으로 많이 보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할 때가 있어요.
근데 저는 환경보다는 사실 제 안에 어떤 강한 심지만 있다면 전 어디든 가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콘크리트 유토피아.
어디서 그런 게 생기는지 모르겠지만 그걸로도 지금까지 살아왔거든요, 저는. 그 심지만 있으면 사실 환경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, 저는.
요즘도 느끼는 거지만 상당히 더 알아가는 것 같아요. 저의 예민함에 대해서. 어떤 환경에서든지 살아갈 수는 있지만 거기에 잘이라고 붙인다면 잘은 이제 제가 그 환경에 대해서 만족스럽고 편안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기준이 있는 것 같아요. 안정되려면 다음 스케줄이 계속 있으면? <laughs> 네, 그러면 잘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스케줄?
조건이요? 사람들? 마음을 같이 공유하고 같이 즐겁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저한테는 중요한 것 같아요.
저희 연극에 출연하지는 않지만 이름만 출연하시는 최정호 교수님의 특강 내용이 이제 제 대사에 있거든요. 여러분이 누군가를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, 아, 다시 할래요. <laughs> 대사를 틀렸어. 여러분은, 아, 나 대사가 생각 안 나냐? <laughs> 여러분은 모든 걸 다 알고 싶다고 생각하지만
다 알고 있다.
인간은 모든 걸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지구에 있는 90%의 식물의 존재도 모르고 있다. 여러분은 누군가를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. 지금 알고 있는 건 지금까지 알아낸 것일 뿐이지 전부는 아니다. 이 대사 안에는 이해한다는 말이 내포돼 있는 것 같아서 좋아하고 있습니다.
선배가 마지막에 하는 대사 뭐지? 나 그래도 거야?
그래도 거야.
그럼
이제 테니까. 그럴 거야. 그럴 거야.
그럴 거야. 아, 나 그 대사가 좋네요. 선배 그 대사.
마지막 대사.
혜경의 마지막 대사를 한번 찾아보세요.
9월 5일부터
9월 23일까지.
9월 23일까지 두산 아트센터에서 만나요.
부산 아트센터에서 만나요.
<laughs>